안녕하십니까. 사랑과 평화 연구원장 채점식입니다. 여러분들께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버스나 지하철을 탈 때 요금을 정산하기 위하여 신용카드를 판독기 근처에 갖다 대기만 해도 소액 결제가 되는 시스템, 즉 하이패스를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명 전자소매치기 범죄가 발생하는데 정말 무서운 세상입니다. 전파 도달 범위 안에 있기만 하면 핸드백이나 가방 모두 뻥뻥 뚫립니다. 도둑을 당하고 수습하기에는 정말 번거롭습니다. 이때 저희 사랑과 평화에서 발명 특허 등록된 지갑을 소개합니다. 이 지갑은 여섯 개 카드를 수납을 할 수가 있고 원천적으로 전자전파가 차단되어 해킹이 불가능합니다. 편리성을 도모하기 위하여, 위해서 아랫부분 레바를 살짝 당기면 카드 여섯 개가 다단계형으로 나옵니다. 여기에서 마음대로 카드를 뽑아서 결제를 한 후 다시 꽂고 살짝 누르기만 하면 수납이 끝납니다. 자, 이와, 이와 같이 안심 디펜스 지갑을 각 기업체나 교회, 성구나 단체, 기타 등 그 광고 문구를 삽입하여 드릴 수가 있습니다. 실버와 블랙 두 가지 제품으로 출시가 되었으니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